탄소 중립 이슈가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혹시 탄소 중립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
전 탄소 말고 저는 탄산 좋아합니다. 탄산.
준비를 안 하시면 그냥 안 했다고 얘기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탄소 중립은 잘 몰랐습니다. 정치 중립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오늘의 면접. 아, 늦었습니다. 늦었어, 늦었어. 제가 또 이 테크 <laughs> 관련한, 이 기술 관련한 회사에 좀 약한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우려스러워요. 근데 다만 기술 관련한 회사에 많은 취준생분들이 들어가고 싶어 하시잖아요. 이제 대표, 대, 대표? 대, 뭐라 그러죠? 대리자? 약간 그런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 대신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이런 회사에 붙을 수 있는지 기세입니다. 면접은. 여러분, 면접은 기세예요. 눌리면 안 돼요. 취업은 기세다. 아, 저거!
What up, world? We love the earth. It is our planet. We love the earth. It is our home. We love the earth. It is our planet. We love the earth. It is our home. And we love the
각 현장에 있는 수처리 샘플들을 분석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최소한의 화학물질을 사용해가지고 환경을 더 오염시키지 않고 최대한 깨끗하게 환경을 아우를 수 있는 기술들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 왜 지금까지 남아 있었냐. 그게 저는 사람이었어요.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좋았고 일도 재미있었고 그래서 지금까지 다니고 있습니다.
사랑을 찾으셨다고. 사내 커플이시라고 들었는데.
네. 네, 맞아요.
네. 사내 커플이 좀 된다고 들었는데.
어, 네, 제 윗선배들도 많고
사랑이 넘치는 회사 같은데.
그러네요. <laughs>
저희는 직급이 없기 때문에 일반 직원들끼리는 팀장을 제외하고는 다 리더라고 통일해서 부르고 있고요. 경영진이라고 해서도 따로 뭐 이렇게 직함이 있는 게 아니라 다 선배 아니면 리더님이라고 통일해서 부르고, 사장님 또한 김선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사장님하고 회의할 때도
김선배라고 부릅니다. 선배님이라 부르면 그때 벌금 만 원씩 내라고 하셔가지고. 예.
환경공학과 박사과정 후 가나로 돌아가려다가 웬만하면 이렇게 기술 많이 가, 가지고 있는 회사에서 일해보고 싶다고 해서 그냥 생각해서 제가 지원해봤습니다. 알고 있는 환경기술 공법사들은 탑입니다.
카메라 의식하셔서 얘기하신 거 아니고 진짜 탑이에요?
네, 진짜 탑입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사실 나갈 수 있는 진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무원이거나 공법사이거나 설계사, 뭐 시공사 이런 분야로 나갈 수가 있는데 공법사들 중에서는 우리 회사가 다양한 분야로 이제 발을 많이 넓히고 있기 때문에 좀 미래가 있는 회사가 아닐까 싶어요.
저희 회사 분위기 느끼셨겠지만 되게 자유롭거든요. 자신의 의견을 좀 잘 말하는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선배한테도 가감없이 자신의 의견을 어필해도 괜찮나요?
뭐 잘하면 이걸 좀 해줘라, 못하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도 좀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알고 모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의지를 많이 보는 회사이기 때문에 모르는 건 모릅니다. 아는 건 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신 있게 대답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질문 많이 하는 사람 들어왔으면 좋겠고, 자신감 있는 사람도 들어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 회사는 인종차별 없으니까 외국인도 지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면접 보러 왔습니다.
저희 회사 신입사원 채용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한번 시작해 볼까요?
버려진 물이나 폐기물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서 아름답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자. 아니, 저 자체가 폐기물입니다. 폐기물입니다. 뭐 미생물도 키우시고 하는데 저 하나.
그럼 저희가 재활용하고 자원순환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laughs>
저로 이제 새로운 가치를 창출을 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사뭇 걱정도 되기도 하는데. <laughs> 네. 저희 홈페이지 같은 거 혹시 보셨나요?
아, 네, 보고 왔습니다. 네네.
그중에서 인상이 깊었거나 관심 있는 분야가 있으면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아나목스 기술. 아, 이거 아주 대단한 기술이던데요. 이게 그 미생물을 키워가고 질소를 제거하는 이게 기술 아니겠습니까? 이걸로 이제 부산 하수처리장에서 이제 연간 막 십오억 비용도 이렇게 절감을 하고.
그 이외에 다른 기술들은 기억나는 거 없으신가요?
서울 중랑 물관리 재생센터 거기 이제 재생 복구 사업 하실 때 모든 직원분들께서 퇴근도 고사하고 그런 걸로 이제 쓰여져 있더라고요. 퇴근 안 할 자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사실은 거의 뭐 영의 상태입니다. 이제 열정은 제가 엄청나기 때문에 시키는 거 뭐든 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알겠습니다.
박살을 내주겠어. 가보자고.
만약에 이영중 씨가 사는 동네에 하수처리장이 들어온대요. 그러면 어떠실 것 같아요?
공부를 하지 않았다면 아, 저는 무조건 반대했을 겁니다. 단순히 그냥 하수처리장 하면 막 냄새나고 좀 더럽고 약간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 전혀 그것이 아니더라고요. 그 중랑물관리센터도 보니까 굉장히 공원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지금은 이제 적극 찬성이죠. 집값만 안 떨어진다면, 집값만 안 떨어진다면, 네.
그 아까 말씀하신 중랑 물재생센터 같은 경우에는 하수처리장을 지하화한 다음에 상부를 다 공원화하고 수변 공간을 만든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되거든요.
예.
수세권이라고 그러죠. 요즘 물이 보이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집값이 올리기도 하고 하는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하수처리장이 변하면, 변하게 되면 고민하시는 그런 부분들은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아.
지금 제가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네네.
여기가 아까 조금 전에 공부하셨던 중랑물재생센터라는 곳인데요.
아. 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처리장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죠.
오, 너무 이쁜데요?
예, 여기 시민들도 많이 이용하고요. 남는 공간에 서울시에서 과학관도 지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냄새는 나지 않을까요? 그래도?
안 납니다.
와, 이거는 진짜 어, 살고 싶습니다.
하수처리장에 들어가고 싶다 그러셨어요, 지금.
아, 또 폐기물이다 보니까. 예, 예. 그 전 세계에 이 하수처리 이 시장 규모가 한 천조, 반도체 시장 규모 한 오백조, 그거보다 한 두 배 이상 되는 걸로 이제 조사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미국만 해도 한 이백오십조 정도 되는데 미국에서 지금 난리가 나다고 하더라고요. 하수처리 인허가부터 시공, 설계, 운영 막 이런 거 다 그냥 맡기신다고. 거의 뭐 이게 대한민국 유일무이하다고 제가 이제 그렇게 기사를 접했거든요. 이게 혹시 지사는 혹시 어디? 미국 어디?
미국 애너하임에 있어요.
애너하임.
아, 네.
제가 또 애너하임 좋아합니다.
백 년 전서부터 하수처리를 미국은 했었거든요. 근데 그 처리장들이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네, 백 년 전서부터 하수처리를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환경 선진국이기도 한데 지금은 굉장히 노후화가 돼서 미국에서 그 하수처리를 하고 내보낸 물 때문에 대서양에 막 적조가 생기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백 년이 넘었는데. 아,
그래서 어, 미국 전역의 하수처리장에 대한 리모델링, 인프라 쪽에 이제 개선하겠다라고 미국 대통령께서 이제 얘기하시고 한 부분들이 저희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지원자께서 들어오시면 글로벌 시장 쪽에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준비가 돼 있으신 부분이 있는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권 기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 왜냐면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갱신했거든요. 집 같은 경우도 월세기 때문에 언제든 처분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떠나기만 하면 되는 사람이에요.
지하에 하수처리장을 놓고 그 옆에 잔디처럼 심어져 있는 저기 여유부지가 생겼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네.
저 여유부지를 그냥 저렇게 놔두지 않고 다른 어떤 용도로 활용한다고 하면 어, 난 사업하면 저기다가 뭐 저거 하고 싶어 뭐 이런 거 없을까요?
네네. 네네. 가족 단위가 많이 방문을 해야 이게 돈이 됩니다. 가족 단위가 좀 올 수 있는 시설들을 좀 이제 만들어 놓으면 이게 하수처리장이지만 위에는 또 이제 여기서 이제 돈벌이도 되는.
지금 굉장히 지금 중요한 핵심 단어를 하나 얘기하셨어요. 돈벌이.
기업이니까 돈을 벌어야지.
돈을 쓰는 처리장이 아닌 돈을 벌 수 있는 처리장으로 바뀔 수 있다. 보셨습니까?
네?
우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크게 써 있는데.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어, 진짜요? 뽑아야 되겠는데요?
아, 그리고 더 좋은 아이디어가 생겼습니다. 저기다가 온갖 맛집들을 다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발생되는 음식물 쓰레기 바로 아래로 내리면 되니까. 네.
아,
근데 굳이 바로 안 버려도 다른 데도 버리면 다 저기로 옵니다.
아, 근데 또 이동하면서 또 돈이 들지 않나요? 가까우면 좀 비용 절감도 좀 되고.
좋습니다.
혹시 회사에 궁금하시거나 질문하시고 싶은 게 있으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 대표님께서는 사원으로 입사를 하셔서 지금 씨이오가 되셨지 않습니까? 그 이십 년, 이십오 년 만에.
네. 이십오 년? 네.
저도 입사를 하고 이십오 년 뒤엔 노려볼 수 있는 부분이겠네요.
아, 왜 이십오 년이라고 생각하세요? 더 짧을 수도 있죠.
아, 건재하신데 제가 또
<laughs> 뭐 이십오 년이 아니라 십오 년, 십 년, 아, 오 년 아까 노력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오 년?
장점 어필을 많이 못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토대로 해서 마지막으로 회사에 어필하고 싶은 부분들.
처음에는 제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지만 지속적으로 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파고든다면 사람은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뽑아주신다면 여기 지금 계신 얼마 되지 않은 신입사원분들 다 자르셔도 좋습니다. 비용 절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만큼 패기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십오 년 만에 씨이오가 되신 대표님처럼 저도 또 하나의 신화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혹시 그린라이트? 오늘의 면접. 아,
오늘 뭐 약간 탈탈 털리셨는데
<laughs> 살짝 털렸죠. 와, 진짜로 어느 순간부터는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내가 있는 곳이 어디지 지금? 나는 누구인가? 많은 예비 지원자분들께 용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생각해보니까.
이보다 못할 수 없다?
네. 제가 이렇게 털릴수록 저희 팀의 분위기 좋아지고.
아닌데요? 안 좋아도.
비전공자여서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홈페이지 보고서 공부를 열심히 해오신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잘한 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환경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어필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진 장점까지도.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점인 것 같습니다.
도전 정신하고 책임 정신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저 친구가 우리 회사에 들어오게 되면 장점을 좀 부각시켜서 다른 영업이나 마케팅이나 이런 분야에서 유리하게 일을 할 수 있고 좋은 기회를 만들어 줄 수 있다고 하면 못 뽑을 이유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명확하게 회사가 지향하는 바라든지 핵심 기술이라든지 사전에 미리 준비를 하고 이해하고 와서 굉장히 지원자가 좋은 이미지를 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쉬운 점은 뭐 비슷한 의견이지만 전문적인 영역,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학습으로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인지에 대한 부분들은 좀 더 검증이 필요할 것 같다.
패기와 도전 정신을 봤을 때는 이제 합격을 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정말 냉철하게 우리 팀에서 같이 일할 친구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즉시 전력이 필요하고 저는 그 부분이 저한테는 조금 컸던 것 같아요.
엔지니어도 되기는 사실은 어려워요. 영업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엔지니어 지식이 바탕이 돼 있어야 밖에 나가서 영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마케팅은 좀 다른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쪽 분야에서 일한다는 가정하에 합격드리겠습니다.
학습 능력을 본다고 했을 때 본인이 충분히 학습하고 그 부분들을 어필할 수 있는 걸 이 차 면접에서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면 한번 내 기회를, 그런 기회를 어, 드리면 좋겠다.
오늘 면접은 그럼 보류로 하겠습니다.
음.
공부를 좀 시켜와야겠네요.
오, 그래도 떨어진 건 아니라는 소리네요. 여기 관련한 전문 지식을 좀 공부를 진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랬다간 저처럼 큰일 나는 수가 있거든요. 많은 좀 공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는 지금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면접 준비.
욕심 있는 친구가 좋은 것 같아요. 취미생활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할 수 있는 친구라면 저는 언제든지 저희 회사 문 두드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이 회사에 들어온 이상 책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열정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경이란 분야가 결국은 책임감이 기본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 환경 전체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들이 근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책임감이 강한 친구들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엔 어디?